안녕하세요. 이마시양입니다. 오늘은 정말 즐거운 날이에요. 짠짜잔 짜잔 짜잔. 오늘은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이마시양이 백 명 유튜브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이마시양이 자축, 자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자, 초코파이. 초코파이입니다. 자, 오늘은 초코파이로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초코파이로 케이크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때 기억을 살려서 초코파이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즐겁습니다. 백 명 유튜버. 자, 자, 이마시양이 정말 어, 성공하고 있는 이마시양이에요. 세상에 백 명도 안 됐는데 어? 협찬을 받지를 않나. 또 이렇게 금방 또 백 명 유튜브가 되지를 않나. 자, 자, 초코파이. 짜자잔. 여기에 수제로 만든 요거트 쫙 뿌려주시고요. 이쁘게 뿌려주세요. 자, 이쁘게 뿌려주십니다. 그냥 뿌려주세요. 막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쁘게. 이것도 수제 요거트예요. 스키틀즈입니다. 스키틀즈. 뿌려주세요. 그냥 뿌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뿌려주세요. 백 명 유튜버. 자, 꽂아주세요. 수제로 만든 케이크입니다. 자, 축하 파티 하겠습니다. 촛불 켜겠습니다. 짠! 축하합니다. 이마시양 백 명 축하. 자, 와인 한 잔 마시겠습니다. 짜잔. 짜잔. 자축입니다. 자축. 백 명 축하 자축. 수고했어요. 자, 백 명 유튜버. 자, 이제 일 차 백 명 달성했고 다음에는 천 명으로 갑시다. 천 명, 천 명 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이마시양 그동안 즐거웠어. 후! 짜자잔! 짠! 아! 자, 케이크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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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우리 케이크 어렸을 때 동기들 생일 때, 후배들 생일 때, 선배들 생일 때 동아리 방에서 이렇게 초코파이 사다가 이렇게 케이크 만들어 먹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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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워요. 짠! 아, 그래도 제가 신스 이 개월입니다. 구정 때 하도 뭘 해볼까 하다가 유튜브 먹방을 시작해봤는데 어, 만두 빚기가 처음 했어요. 그걸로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동안 너무 즐거운 이월, 삼월, 사월을 보내왔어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외롭지도 않고 그리고 심심하지도 않고 정말 즐겁게 잘 지나왔습니다. 자, 케이크. 이건 저를 위한 케이크니까 제가 이 케이크 다 먹겠습니다. 다 책임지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음, 음, 네. 이 초코파이 오리온인데 옛날엔 정. 오리온 하면 정이었잖아요, 정. 아직도 초코파이 정. 음, 짠. 먹방을 한다고 나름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라고 살이 참 많이 쪘습니다. 살. 그놈의 다이어트는 한다고 한다고 해도 그렇게 안 되는지 다이어트 약속. 루꼴라 샐러드로 세팅을 한다는 걸 또, 또 깜빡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루꼴라. 아까 진지게 했으면 더 예뻤을걸. 이 덤벙대는 이마시양이에요. 덤벙대는 이마시양이 또 인간적이고 좋죠. 어쨌든 기쁩니다. 짠. 아, 맛있다. 루꼴라 샐러드하고 싸서. 짠. 음, 저를 사랑해주신 구독자분의 사랑을 잊지 않고 가슴에 꼭 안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이마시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음. 백 명 유튜브 달성 축하 이벤트를 열리겠습니다. 우! 이거 마시고, 대신에 마시고. 자, 아, 맛있습니다. 제가 백 명 달성을 한 것처럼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짠. 자, 약속을 지키러 가겠습니다. 백 명 유튜브를 맞이하여 제작했습니다. 사식조리사의 요리하고 먹고 마시기 축하! 백 명 유튜브 이마시양! 짜자자잔! 오늘의 이벤트는 이제 시작합니다. 아, 너무 먹고 마셔서 살이 너무 무럭무럭 쪘어요. 그래서 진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자, 이벤트로 시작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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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셋, 둘, 셋, 쭉쭉쭉쭉쭉쭉쭉쭉.
아이고, 아이고, 이 강아지들. 아이고, 한 세트 더. 으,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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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흐, 드, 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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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허리를 쭉 펴고, 흐, 둘, 넷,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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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 맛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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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그래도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 하나, 둘, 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어, 열심히 노력하는 이 맛이 재밌습니다. 먹고, 마시고, 운동하고, 요리하고, 요리하고, 먹고, 마시고, 요리하고, 먹고, 마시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자전거 한번 타겠습니다. 자전거. 아이고, 딱 해놓고 내일부터 아침마다 열심히 타려고요. 아, 사식 조리사에 요리하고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운동하고 백 명 유튜브 다음에 천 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이고 어지러워. 근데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듭니다. 아이고 힘들어요. 아이고. 짜잔. 조리사에 요리하고 먹고 마시는 백 명 유튜브 이마시양 축하해요. 짠짜잔짠짠짠. 저는 다시 먹으러 갑니다. 먹는 게 제일 즐거워. 틈만 날 때마다 운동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먹고 마시고 하려면 아, 건강해야죠. 그래야 먹고 마실 수 있지. 짠! 아.
조금 운동했더니 손이 얼덜덜하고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하고 다리가 후들덜덜하고 완전 저질 체력입니다. 입만 살았지 몸은 지금 쇠퇴될 대로 다 쇠퇴되어 있나봐요. 어쨌든 이 백 명 유튜버를 달성 기념으로, 축하 기념으로 이제 정말 아침마다 열심히 운동하는 이마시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약속! 그래, 백 명 유튜버 축하 이벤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